나 너희를 같이 놀게 해줄 방법을 찾았어, 얘들아. 이 피아노 의자를 자, 이쪽에다 옮겨놓고, 자, 올라와. 이리 올라와. 아유, 잘했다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물 마시고 왔구나, 우리 홀리야. 우리 홀리도 나오자. 이렇게 하면 나오겠지? <laughs> 우리 마보도 나오자. 마보. 얘네를 둘이서 같이 있을 때는 꼭 뽀뽀를 한번 하면은 다른 애한테도 해줘야 돼. 안 그러면 삐져. <laughs> 안 그러면 삐져. 오랜만에 집에 왔어, 우리 마보가. 우리 홀리도 해줘. 우리 홀리도 이뻐해줘. <laughs> 아이고, 미치겠다. <laughs> 알레르기 약 먹어야겠다, 얘들아. 나 이제 슬슬 코가 간지러워. 저 라방 끝나고 먹으면 돼요. 사랑해? 사랑해? 아, 괜찮다니까. <laughs> 알았어. 고마워. 엄마가 챙겨주네요. 여러분들 사이에 562명 중에 한 명이 우리 엄마예요. 그래서 약을 먹어야겠다고 잠깐 말했다가 엄마가 약을 챙겨주시네요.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요. 이거 먹으면 또 바로 나. 문제는 이제 이걸 먹으면은 잠이 와. 마보, 너 얼굴이야. 진짜 잘생겼죠, 마보. 아주 자기 엄마랑 똑 닮았어. 우리 홀리 왜 소외당한 것 같아? 아이고, 졸려. 엄마랑 잘래 가서? 아잉, 귀여워라. 우리 마보는 홀리만 이뻐해도 아무 소리 안 하는데 우리 홀리는 마보 좀만 이뻐하면은 그냥 질투하고 말이야. 응? 너만 이쁨 받아야 돼? 우리 질투쟁이 공주님? 우리 천사 마보. 아, 물론 홀리 너도 천사야.
응, 왜 불편해? 너 어디 갈 거지? 엄마한테 갈 거야? 삐졌어 아니면? 너 삐졌지? 우리 홀리 삐졌어. <laughs> 너 삐졌다 홀리? 마보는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. 홀리는 삐졌어. 아니 왜 삐졌어? 미안해. 미안해 이쁜아. 그거 알아요 여러분? 마보는 너무 얌전해서 이렇게 앉아버리면은 저 지금 왼쪽 다리에 감각이 없거든요 이제. 내 발 같지가 않아 지금. 외계인 발 같아. 근데 어쩔 수 없어. 마보는 이러고 1시간 동안 앉아있을 수도 있거든. 너 강아지야 너구리야. 정체를 밝혀라. 정체를 밝혀라. 여기 간지럽히면은 간지럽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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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럽지. <laughs> 겨드랑이 맞으면 간지럽지 간지럽지 간지럽지. 어? 안 간지러워? 이렇게 하면 간지러울걸? 간지럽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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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럽지. <laughs> 마보는 아까 그 자세 그대로 있습니다. 우리 홀리는 삐졌어요. 아주 그냥 감정 표현이. <laughs> 미안한데 홀리야, 그러고 있으니까 너구리가 나를 계속 쳐다보거든? 좀 부담스럽다. 마보 넌 무슨 생각하냐 지금? 너 <laughs> 만지다가 안 만진다고 또 쳐다보는 것 봐. 아 알았어 알았어. 너도 이뻐. 너도 이뻐 너도 이뻐. 너도 이뻐. 아빠가 왔어요. 아빠가 와서 그래. 조원상이 아빠를 반기는 방법.
왔어.
뭘? 라이브 방송하는데 아빠도 올래? 부끄러운 듯이 등을 보이는 아버지. <laughs> 오늘 애들 엄마 아빠 데리고 갈 거야?
어,
네가 데리고 자.
나 지금도 콧물 막 뇌수까지 다 나오는 느낌인데?
안 돼, 안 돼. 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이 엄마한테 뽀뽀하지 마.
얘들아 잘 자.
안녕.
아무튼 잘 자 얘들아. 난 잔다. 난 간다. 빠빠롱고.
어, 꿈꿔.
어잉.